2018년 4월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인증받은 무등산. 그로부터 4년 지질공원 재인증을 위한 유네스코의 심사가 있었는데요. 무등산은 당당히 재인증에 성공했습니다. 유네스코가 반한 무등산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언제 들러도 반갑고 좋은 호남의 명산, 무등산의 봄처럼 따뜻한 소식이 도착했습니다. 멋지다 무등산! 잘한다 무등산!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재인증을 받았다고요? 그 어렵다는 재인증! 야, 그럼 그렇지. 이 무등산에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재인증 받을 만큼 그 우수한 이유는 분명히 또 있을 겁니다. 자, 그 이야기는 우리 1등 공신 모시고 한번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머나. 이 재인증의 감격이 보통이 아닐 것 같아요.
네.
어떠세요?
어떻게 보면 저희가 최초 인증됐던 2018년부터 지금까지 실은 4년 넘게 지금 준비해온 결과가 실은 재인증이거든요.
네.
그래서 또 최근에 굉장히 그 인증 기준이 까다로워졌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렇게 재인증을 했다는 건 굉장히 엄청난 큰 성과다. 저는 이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이게 아직까지 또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대체 그게 뭐길래 그렇게 감격스러워하느냐라고 의문을 가지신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한번 이렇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지질공원이란 국제적으로 굉장히 학술적인 가치가 높은 지질유산을 일단 기본적으로 하고, 그 지질유산 주변에 있는 역사, 고고, 생태 여러 가지 유산들을 같이 엮어서 교육이나 관광 프로그램, 또 지역 주민들과 새로운 그런 상품들을 개발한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궁극적으로는 이 지역에 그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와서 지역의 소득을 크게 올리는 것, 이런 거를 주 목적으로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와. 그렇다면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주는 이 명산, 구석구석 좀 자랑거리도 많을 것 같은데 날씨도 좋겠다.
네.
어떻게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한번 가실까요? 네.
가시죠. 봄꽃이 핀 무등산은 평소보다 더 예뻤는데요. 오늘은 원효사에서 장불재까지 가는 코스입니다. 날씨 덕분인지 몸도 가볍고 등산하기 딱 좋더라고요. 네, 이 지역 사람들에게는 진짜 애칭이 붙여질 정도로 특별한 산인 게 바로 무등산이잖아요.
네.
어머니의 품이다.
네.
이런 타이틀까지 지니고 있으면 뭔가 그에 대한 애정도가 남다른 것 같아요.
네. 안 그래도 지금 우리 무등산에는 시민들에서부터 시작된 자연보전, 이게 굉장히 모범 사례로 유네스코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무등산권에서는 90년대 초부터 이렇게 도심하고 이렇게 가까이 있는 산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아름다운 형태의 이 산을 이렇게 원형을 보존할 수 있었던 거는 다, 예, 시민들의 노력이다. 이렇게 다 평가되고 있습니다.
야, 그 노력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었다는 거는 그만큼 진짜 애정이고 사랑이고 당연히 아껴야 될 특별한 존재로 인식을 했다는 뜻이네요.
네. 네. 네, 네.
와. 시민들이 직접 나서서 지켜온 무등산. 멋진 자연을 지켜야 한다는 마음도 있었지만 사실 우리 지역민들에게 무등산은 중요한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이거 뭔지 아세요?
당연히 알죠.
뭐게요?
조리대라고 하는 거예요. 저희 같이 협력하고 있는 마을 중에 청풍마을이라고 이제 등촌이 있는데 거기가 이제 예로부터 복조리 짜기로 유명한 마을이라서 예, 거기도 이제 무등산 자락이다 보니까 예, 이 이제 조리대를 이용해서 복조리를 만드는.
아, 뭔가 무등산의 기운을 품은 그 자연 재료들로 많이 또 이렇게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시고 뭐 농산품도 파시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네네. 무등산 자락에서 자라는 쌀로 만든 동동주나 아니면 무등산 자락에서 자란 콩으로 만든 그런 두부나 간장 이런 것들, 그리고 또 유명한 게 또 분청사기가 있죠.
아.
무등산 흙에서 비롯된 네, 도자기라는 또 문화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로부터 먼저 시작하고 있어요.
8,700만 년 전 무등산은 세 번의 화산 폭발로 만들어졌고 사람들은 그 위에 터를 잡았습니다. 무등산의 흙으로 도자기를 빚고 무등산의 물로 농사를 지으며 살아온 거죠. 이야기를 나누며 열심히 가다 보니 중봉 도착! 인증샷 빠질 수 없지. 야, 정말 멋지지 않나요? 이 지금 계절이 바뀔 무렵인데도 불구하고 진짜 풍경부터가 하나하나 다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이러니까 그 지질공원 재인증을 받았겠죠. 근데 그렇게 또 생각하면 뭐든지 처음이 어렵지 두 번은 쉽다고.
네.
재인증은 좀 그래도 약간 누워서 떡먹기처럼 쉽지 않았을까요?
이게 세계 지질공원이 이렇게 훌륭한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이제 관심을 갖고 인증 신청하는 곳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자체적으로 그 기준을 높이기로 결정을 하고, 그래서 이제 이번에 저희가 받은 이번 재인증도 굉장히 까다로운 한층 심화된 평가 기준을 적용을 해서 이제 평가가 된 부분입니다.
오. 그러면 이번 재심사 때 유달리 더 신경 쓰고 힘을 줬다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까요?
지질공원이라는 게 그 지속 가능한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이 지역에서 계속해서 이 지질공원을 그 힘을 쏟아가면서 이렇게 운영을 잘 할 수 있을 것인가, 이제 이런 부분도 굉장히 보기 때문에 우리 광주, 전남, 담양, 화순이 얼마나 이 지질공원에 관심을 갖고 강력한 그 지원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가, 이것을 이제 보여줄 필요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협약 체결하는 모습을 위원들 앞에서 이렇게 보여줬어요. 그래서 실제로 그 위원들 평가 나중에 하실 때 그 의견이 이렇게 지자체 장분들이 한 곳에 이렇게 모이게 하는 것, 그리고 이런 의견을 한꺼번에 모으는 것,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를 10분 알기 때문에 더욱이 이 무등산권이 아, 여기 지질공원에 관심이 많구나, 이런 것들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다, 이런 점을 평가서에 써주셨어요.
지질명소 관리, 지역의 관심, 주민의 참여 모두가 평가 대상이었는데요. 여러 기관의 협력도 있었지만 지역 주민들이 직접 지질공원 해설사로 나선 것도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지질명소 훌륭한 건 뭐 두말할 것도 없고요. 올해로 국립공원 10주년을 맞은 무등산은 정상 개방도 앞두고 있는데요. 올해가 정말 뜻깊은 해네요. 와, 장불재예요, 팀장님. 와, 장불재 올라오는 거 진짜 힘들단 말이에요.
네.
탁 트인 절경에 속이 뻥 뚫리죠? 장불재에서는 지질명소인 주상절리가 한눈에 보이고요. 가을에는 황금 물결의 억새가 장관입니다. 자, 소원 성지예요. 소원 있으세요?
제 소원은 이미 하나는 이루어졌고요.
뭔데요?
저희 재인증?
나 진짜. 근데 확실히 여기 장불재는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쉼터도 쉼터지만 뒤에 보이는 이 풍광들 한눈에 다 들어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무슨 맛 드실래요?
전 이거요.
아, 초코바 두 개 먹으려고 가져온 건데. <laughs> 아, 이거라도 먹고 우리 당 채우고 저 웅장한, 저 압도적인 거대한 사이즈의 입석대 서석대를 만나보러 가보도록 해요.
네.
무등산이 세계 지질공원이 될 수 있었던 비장의 무기, 화산 폭발이 만들어낸 커다란 돌기둥, 바로 주상절리입니다. 빨리 보고 싶어서 서둘러 올라갔는데요. 직접 보니까 와, 저도 반해버렸어요. 야, 이렇게 멋진 무등산 유네스코 세계 지질공원으로 재인증까지 받았으니까 앞으로가 조금 더 기대되는 부분들도 있어요.
네. 네.
뭔가 이렇게 좀 계획하고 계신 것들도 있어요?
네. 유네스코에서 이번에 저희 무등산권을 재인증 확정을 해줄 때, 아, 이런 점을 좀 더 보완하면 좋겠다, 이제 이런 점들이 몇 가지 권고사항이 있었어요.
오, 네.
네, 그 중에서 이 유네스코 그 다중 지정 지역, 끼리 같이 뭔가 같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게 같이 뭔가 협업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좀 같이 하면 좋겠다, 그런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예, 그 점에 있어서 저희가 좀 중점적으로 좀 추진할 계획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노력을 하시니 앞으로 더더욱 발전한 이 유네스코 세계 지질공원 무등산의 모습이 계속해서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도 오셔서 등산도 좋지만 구석구석 누릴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가득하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꼭 함께 즐겨주세요.
즐겨주세요. <laughs>
<laughs> 즐겨주세요. 무등산을 사랑하자. <laughs> 수많은 보물을 간직한 무등산, 그리고 그곳에 살아가는 사람들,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이 탄생했는데요.
저희는 타지 지금 전주에서 와가지고 그 세계 지질 뭐 그거 이제 선정돼가지고 한번 체험하려고 왔습니다. 우선 가장 기대되는 건 정상의 전경이 아닐까. 정상에서 광주 시가지를 바라봤을 때 이쁘다고 들어가지고 그거 한번 보려고 왔습니다.
무등산은 노인이나 젊은이나 누구나 갈 수 있는 시내에 가장 가깝게 있어서 오르기 쉽고 또 건강을 즐길 수도 있고 또 친구를 만날 수 있고 해서 무등산을 많이 찾습니다. 진짜 올라가면 뭐 어느 산 못지않게 아주 기암괴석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지금 옛날에는 젊었을 때는 많이 갔는데 그 좋음을 나이가 들어 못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젊었을 때 많이 가볼 수 있도록 추천하고 싶어요.
국립공원이라서 관리도 잘 돼 있고 그리고 다른 동네 산보다는 높아가지고 더욱더 운동이 잘 된다 생각으로 자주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용객이 많은 주말에 뭐 둘레길 코스라던가 하면서 약간 홍보물 같은 거를 좀 주면서 좀 홍보를 할 필요가 있다 생각해요.
광주를 넘어서 세계적으로 우뚝 선 무등산이 되길 응원할게요.